오월 십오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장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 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민수기 이십구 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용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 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오늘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마다 지켜야 할 절기와 그때 드릴 제물을 가르쳐 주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첫째 달 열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하나님께서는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을 통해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지키라 명령하십니다. 이 두 절기는 이스라엘이 주님의 도움으로 애굽을 탈출하게 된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은 이 절기가 있는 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이 있던 달을 이스라엘이 지킬 새해 첫 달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만큼 출애굽은 이스라엘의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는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동안은 종이었고 별 볼일 없는 사람이었으며 애굽인들이 하사하는 물질로 생활을 해야 하는 낮은 자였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당당한 자유민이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물과 음식을 통해 세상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옛날과 지금이 완전하게 뒤바뀐 거죠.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과 무교절 기간 내도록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이 이루어주신 위대한 구원을 기념하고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복기해야 했습니다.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된 자신의 정체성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던 거죠. 유월절과 무교절을 통해 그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알아갔던 겁니다. 중요한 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또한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살아간다는 점입니다. 물론 구약시대처럼 기간을 정해놓고 매일 제사를 드리며 지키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지켜야 할 유월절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이 되셔서 피 흘려 돌아가신 그 십자가 사건, 모든 인류를 죄의 노예에서 탈출시킨 완전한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이 시대의 유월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고 죄와 사망의 지배에서 해방시킨 것을 기념하여 우리의 인생 전체를 유월절과 무교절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는 거죠.
예배를 드리며 찬양을 하며 또 기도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을 제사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 모든 순간을 주님께 드리고 헌신하며 예수님의 구원을 노래해야만 합니다. 그렇게 나의 삶 모두를 주님께 바치며 내가 누구인지, 세상에 속한 자인지 아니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주님께 속한 자인지 나의 정체성을 확립해 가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 가치의 노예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세상의 수많은 노래들이 주체적으로 살아야 된다, 너의 맘대로 살아, 이렇게 가사를 써서 노래하지만 실제로는 세상이 자유라고 말하는 그 가치에 목매어 어떻게든 달성하려고 기를 쓰며 스스로 노예로 빠지곤 하는 것이 지금 시대의 모습이곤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스스로 노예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노예인지도 모르고 꾸준히 세상만을 바라보고 살다가 죽는 인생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의 법칙을 따라 살다가 죽는 인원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을 유월절과 무교절로 지내며 하나님께 삶의 예배를 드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내 정체성을 확립해 가야 합니다. 주님께서 출애굽이 있던 달을 새해 첫 달이 되게 하시고 또 그 출애굽을 기념할 유월절과 무교절을 주셔서 매일을 제사로 드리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확립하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부로 내 삶을 주님께 드리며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내가 무슨 법을 따라야 하는지 정체성을 확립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은 첫 수확을 주님께 바치면서 감사를 드리는 칠칠절을 주시고 또 일곱째 달을 주시면서 나팔절을 주십니다. 이십구 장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일곱째 달은 대속죄일과 초막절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대로 가장 거룩하게 여기는 달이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은 이 달의 첫날에 나팔을 불어서 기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분 나팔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새 날이 밝아왔다는 선언이자 민수기 십 장 십 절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나와 있듯이 주님께 우리를 기억해달라고 간청하는 기도이기도 했습니다.
이 나팔절은 신약에도 계승되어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을 통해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 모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완성된 천국에 대해서 선포하셨고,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을 통해서 나팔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라고 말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진정한 새날을 맞이하게 될 것임을, 또 그날에 주님께 잊혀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나팔 소리와 함께 천국문을 여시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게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는 새날을 기다리는 소망이자 그날까지 믿음으로 살기 위한 기도가 됩니다. 이 아침 우리가 묵상하며 기도할 것은 하나님이 주실 새 날을 소망으로 품기를 기도하고 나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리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길 기도하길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안아주시는 주님을 직접 뵙게 될 것이고 그분 품 안에 안겨서 진정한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는 첫째로 하나님이 주실 새 날을 소망으로 품고 나의 모든 삶을 주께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둘째로는 한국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회, 경제, 문화, 정치, 전쟁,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회복이 임하길 기도하길 바랍니다. 셋째로는 감비아의 한병희 김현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모두가 복음 전도에 열심을 내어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선교부 산하 장로교 총회의 교회들과 사역자들에게 충만하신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 총회 사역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가 옛 허물을 벗어던지고 주님이 주실 새 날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너무나 악하고 약하여서 뒷모습을, 뒤에 있던 옛 모습을 계속해서 떠올리고 돌아가려고 하지만 하나님, 오직 주님의 집중하여 주님께 주실 그 새 날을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사람, 사람으로서 정체성을 확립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비아의 한병희 김현희 선교사님 계십니다. 두 분 사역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감비아가 속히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성도님들 아침 묵상을 마치고 각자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한 주의 시작, 이 시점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이 주시는 형통함을 받아서 주님의 큰 축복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언제나 지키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